팬덤 정치를 넘어 도덕성과 법치주의로 보수의 중심은 한동훈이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정치는 지금 팬덤 정치와 진영 논리라는 양극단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상식보다 충성심이 우선되고 정책보다 감정이 지배하는 정치 풍토 속에서 정치가 더 이상 국민의 삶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특정 세력의 권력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파편화된 정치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도덕성과 법치주의의 회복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길의 중심에 한동훈 후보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전과 사범이라는 정치인의 자격조차 의심스러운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1야당의 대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도 뇌물, 배임, 선거법 위반 등 중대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각종 법적 전략과 방탄국회라는 기막힌 정치적 장치를 통해 수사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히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행위이며 정치 지도자로서의 최소한의 책임감조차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법을 존중하지 않는 정치인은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습니다. 한편 윤석열 전 대통령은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와 이재명 대표 구속을 막기 위한 정략적 탄핵 시도에 대응하며 비상계엄령이라는 극단적인 수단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응은 정치적 도덕성의 원칙을 지키기보다는 오히려 보수 진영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악을 더 큰 악으로 막으려는 방식은 정치적 정당성은 물론 국민의 신뢰마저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결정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동훈 후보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김건희 여사 문제와 명태균 게이트와 같은 민심 위반의 핵심 사안들을 직언하며 보수의 도덕성과 균형 감각을 지키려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외면당했고 결국 윤석열 정권은 탄핵이라는 역사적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점에서 한동훈 후보는 계엄에도 자유롭고 탄핵에도 거리를 둔 인물로 도덕성과 법치주의를 회복할 수 있는 보수의 유일한 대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아직도 탄핵의 강을 건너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찬성했다는 이유로 한동훈 후보를 배신자로 몰고 가는 구태 정치는 보수 스스로 무덤을 파는 행위입니다. 진정한 보수는 과거의 실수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 체제를 종식하고 한동훈이라는 새로운 리더십 아래 하나로 뭉쳐야 할 때입니다. 한동훈 후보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젊고 유능한 검사 출신으로서 이재명 대표의 중범죄 혐의와 대비되는 도덕성과 전문성을 지닌 인물입니다. 노쇠한 범죄 피고인과 젊고 청렴한 검사라는 상징적 대결 구도는 대선에서 보수가 대승할 수 있는 강력한 프레임이 될 것입니다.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도덕성과 법치주의를 되찾는 싸움입니다. 보수 진영은 더 이상 친윤반윤의 무의미한 내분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한동훈 후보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보수의 연대는 상식이 통하는 세상을 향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국민은 더 이상 정치적 쇼와 법망 피하기에만 급급한 정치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도덕적 책임을 지고 국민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는 정치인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한동훈 후보야말로 그 기준을 가장 충실히 만족시키는 인물입니다. 보수의 승리는 도덕의 승리이며 그 중심에는 법과 원칙을 지키는 진정한 지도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한동훈입니다.